안녕하세요. 트래블튜브. 오늘은 시진핑이 남북한 문제는 중국 손에 달렸다고 하는 이유라는 주제로 얘기해보겠습니다. 중국 행보로 한국이 매우 곤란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다. 연일 중국 언론은 시진핑 국가주석의 북한 방문의 성과에 대해서 대대적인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행보에 대해서 중국의 노림수가 분명히 있다는 다양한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언론에서 요란하게 방북 성과를 조명하고 있는 것은 분명 어떤 메시지를 띄우려는 의도라는 것입니다. 우선 중국 중앙방송은 하루 종일 시 주석이 환영만찬에 참석하고 집단체조를 관람한 것 등을 반복적으로 보도했습니다. 공산당 기관지 인민일보도 일면기사를 시 주석 방북 관련 보도로 가득 채웠습니다. 이렇게 언론들은 중국과 북한 양국이 우호의 새로운 장을 썼다면서 양국 관계가 굉장히 좋다는 것을 어느 때보다 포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시 주석이 전격적으로 북한을 방문한 것은 미중 무역전쟁과 홍콩 시위 등 험난한 외부 상황 때문이라는 분석이 제시되고 있습니다. 당장 다음 주에 G20 정상회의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기 전에 중국이 한반도 문제에서 영향력이 있다는 것을 과시한 다음에 북한을 협상용으로 쓰겠다는 겁니다. 또한 200만 명 가까이 참여한 홍콩 시위에 대한 국제적 관심을 북한 쪽으로 돌려보려는 의도도 있다는 관측도 나왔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당장 한국은 중국의 이런 행보가 지금까지 한국, 미국, 북한 3자가 연결된 분위기에서 갑자기 중국이 끼어드는 형국으로 변하기 때문에 자칫 미국, 중국, 북한의 3자가 회담을 진행하면서 한국이 주요 당사자에서 밀려나는 게 아닌가 하는 우려를 낳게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북한과 미국 사이에서 중재자 역할을 자처하고 있었는데 중국이 자신의 이해를 가지고 뛰어든 게 매우 부담이 되는 거죠. 중국 전문가들은 시 주석이 김정은 위원장에게 트럼프 대통령에게 보낼 새로운 비핵화 제안을 전달받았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지금까지 북한 문제는 미국과 북한만의 소통 가운데 진행되어져 왔고 중국도 미국이 북한을 제재하는 데 찬성하는 뜻을 지속적으로 밝혀왔는데 갑자기 노골적으로 북한과의 친밀 행보를 보이는 것은 한반도 문제에 중국이 본격적으로 뛰어들겠다는 겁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중국이 북한을 일대일로 프로그램에 적극 포함해 추진시킬 것으로 예상하기도 했습니다. 중국 랴오닝성과 북한을 연결하는 라인을 구축해서 북한 중국의 경제를 묶어보겠다는 포석인 것입니다. 중국의 한반도 연구센터 잔더빈 교수는 북중 관계가 더 긴밀해질수록 한반도 비핵화 프로세스에 방해가 되지 않는다며 사실상 점점 더 강화되는 남북한의 중국 역할론을 강조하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한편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은 결코 한반도 문제에 중국을 포함시키는 것을 달가워하지 않기 때문에 자신의 행정부가 직접 김정은 위원장과 담판 지을 것이라는 전망을 하면서 시진핑 주석의 영향은 제한적이라는 의견을 내기도 했습니다. 과연 G20 회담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트래블튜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